나는 잡끼다. 나는 인재개발처 대표 캐릭터다. 사람들은 기룡이밖에 모른다. 하지만 괜찮다. 나에게 중요한 건 학생들의 취업 그뿐. 저기 도움이 필요한 학생이 있다.
아, 우리 학교에도 상담할 곳 없을까? 어, 뭐야, 너 누구야?
너 상담 필요하댔지? 인재개발처 상담센터로 안내해줄게. 따라와.
아, 뭐야, 너 누구냐고!
자, 이게 바른 시스템 홈페이지야. 여기 상담활동에서 진로 취업 상담을 클릭해봐. 여기에 상담이 가능한 컨설턴트 분들이 계셔. 이공계열, 경상계열, 인문계열 같이 자신이 원하는 계열로 상담받으면 돼.
고마워, 잡끼.
내가 또 한 건 했구만.
내가 미래잡끼 기업에 붙었다고? 근데 어쩌지? 나 옷 살 시간 없는데. 면접 날짜는 내일이네. 너 뭐야?
너 정장 필요하지? 여기는 복지관 2층이야. 상상옷장도 있고 인재개발처도 있는 곳이지. 상상옷장은 재학생, 졸업생, 지역 청년을 대상으로 경기대학교와 KTNG가 협력하여 면접 복장을 무료로 대여해주는 사업이야. 면접을 증빙할 수 있는 자료와 경기대학교 학생증과 함께 인재개발처에 방문하면 최대 7일간 대여가 가능해. 기업 면접을 대상으로 대여를 해주고 있어서 알바 면접이나 박람회 참석 때는 대여가 안 돼. 인재개발처에서 면접복 빌려 입고 꼭 취뽀해.
고마워, 잡끼야. 면접 꼭 합격할게.
채용 공고는 대체 어디서 찾는 거야? 나에게 맞는 적당한 채용 공고는 없을까?
채용 공고를 찾고 있어? 내가 알려줄게.
헐, 너가 말로만 듣던 취업요정 잡끼?
채용 공고는 경기대학교 인재개발처 홈페이지 상담 배너에 채용 정보에서 일반 채용, 추천 채용, 해외 인턴 및 취업, 심지어 아르바이트까지 찾아볼 수 있어. 직종과 지역까지 선택해서 볼 수 있으니 너에게 맞는 채용 정보를 찾아봐. 추천 채용 제도가 있어. 경기대학교 추천 채용은 경기대학교 인재를 채용하고자 하는 기업에 서류 및 면접 가점 등의 혜택을 적용한 취업 성공률이 높은 특별 채용 제도야. 4학년 졸업 예정자, 수료생, 졸업유예, 졸업생 등 다 가능해. 자세한 내용은 여길 통해 확인해봐. 인재풀에 등록하면 추천 채용에 대한 개인별 추천, 정보 연계 및 관리 지도를 지원하고 있으니 참고하라고. 이 외에도 더 많은 서비스 및 프로그램은 바른 및 인재개발처 홈페이지에서 확인 가능해. 이 외에도 인재개발처가 궁금하다면 내가 잡튜브 인스타에서 항상 기다리고 있을게.
아, 면접 준비를 하려는데 마땅한 공간이 없을까?
이몸 등장!
어?
스마트 미팅룸 같은 경우는 아까와 마찬가지로 인재개발처 홈페이지에서 공간대여 배너를 찾아 신청하면 돼. 인재개발처에서 장소 대여는 스마트 미팅룸과 잡스튜디오가 있는데, 스마트 미팅룸은 팀플 회의, 과제 등 자유롭게 사용하면 되고, 잡스튜디오는 촬영과 AI 면접을 준비할 때 많이들 사용한다고 해.
Thank you 잡끼.
이 외에도 인재개발처는 학생들에게 많은 프로그램을 제공해주고 있어. 인적성, NCS, 합격자 스펙 검색, 자소서 작성법 및 기업별 샘플도 무료로 볼 수 있고, AI 면접, AI 자기소개서, AI 영어 면접 등도 준비할 수 있으니 찌뽀해보자구.